향기로움을 가득 디퓨저 베스트 쓰리 추천. 우와, 이 가정용 스마트 아로마 디퓨저 진짜 대박이에요. 집안에 향기가 가득 차고 블루투스 기능 덕분에 음악도 함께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오백 세제곱미터의 넓은 공간에서도 향이 퍼지니까 친구들 오면 완전 감동받아요. 에센셜 오일을 넣으면 기분 전환에도 최고! 조절 가능한 세기와 다양한 향으로 매일매일 다른 분위기를 만들 수 있는 점도 마음에 쏙 들어요. 이거 하나로 집이 호텔처럼 변신해버린 느낌이에요. 꼭 추천하고 싶어요. 우와, 이 자동차 방향제 아로마 디퓨저 완전 대박이에요. 유에스비 충전식이라 편하게 쓸 수 있고 시동 꺼짐 기능 덕분에 배터리 걱정 없어요. 아홉 가지 색상 조명은 분위기에 맞춰 바꿀 수 있어서 너무 신나요. 차 안에서 은은한 향이 퍼지니까 스트레스도 싹 날아가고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어지는 아이템이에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깔끔해서 차 인테리어에도 딱 향기로운 드라이브를 원한다면 이 제품 강력 추천해요. 우와, 이 유에스비 충전식 아로마 오일 향기 기계는 진짜 대박이에요. 미니 사이즈라서 어디에든 잘 어울리고 사십오 밀리리터의 용량 덕분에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벽에 걸 수 있는 디자인이 너무 편리해요. 향기가 방 안 가득 퍼지는 게 정말 기분 좋고 침실이나 화장실에서 사용하기 딱이에요. 배터리 내장이라 충전만 하면 언제든지 쓸 수 있는 점도 완전 매력적이죠. 오 와트의 파워로 강력한 향을 느낄 수 있어요. 아로마 테라피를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해요.